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진주남가람 부동산 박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진주시 상대동 KT전화국 부근 제 부동산 사무소 지근거리 반경 150m 위치한 4층 건물 되겠습니다. 예, 앞에 저 건물 되겠습니다. 예. 자, 대지 244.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은 74평 되겠습니다. 예. 건물이 491제곱미터로서 전체 연면적 148평 되겠습니다. 예. 2010년 8월식으로 도시가스 난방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자, 1층에 행복한 밥상 122제곱미터 37평 되겠습니다. 예. 현재 식당이 훌륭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자, 제2종 건생, 예, 2층은 제2종 건생 사무소로 되어 있으나 뭐 여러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예. 현재 공실입니다. 2층은. 예. 3층은 126제곱미터 38평 투룸 두 곳 있고요. 4층은 116제곱미터 35평으로 3룸 주택 한 곳과 원룸 한 곳 되겠습니다. 예, 옥외 주차 5대 있고요. 예, 통과도로 골목 접해 있는 건물 되겠습니다. 예. 자, 뭐 접근성 좋고, 예, 길목이 좋습니다. 예. 자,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실시간으로 부동산 많이들 구경하시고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우리 4층 자, 주인 아저씨, 예, 9억에 내놨습니다. 저한테 9억에. 예. 뭐, 자, 우선 내놨습니다. 9억에. 예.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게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